안녕하세요. 송글송글입니다. 오나미씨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남입니다.
힘이 팍팍 날 수 있는 그런 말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어떻게 준비되셨나요?
준비됐죠?
네, 바로 가보실까요?
네. 가시죠. 힘내세요. 화이팅! 아, 이거 좀 너무 뻔한 것 같아요.
네.
할 수 있습니다. 세상은 살만합니다.
아, 잠깐만. 아, 이거 좀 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아, 송글송글 씨, 이거 어떻게 표현하면 진심을 담은 위로와 힘을 잘 전달할 수 있을까요?
아, 제가 또 생명지킴이 아니겠습니까? 교육에서 배웠습니다. 그러니까 공감하는 자세로
공감하는 자세로.
많이 힘들었겠구나.
요새 혹시 우울하니? 그러면 뭐 도움을 받을 아니 도움을 될 곳이.
송글송글 씨도 잘 못하시는 것 같은데.
아, 좀 어렵네요. 네.
네.
<laughs> 이 생명지킴이 교육을 받을 때 제 주변에는 이러한 고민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없을 줄 알았거든요.
네. 네.
배운 게 쉽사리 생각이 안 나는데요. <laughs>
생명지킴이요? 생명지킴이는 무엇을 뜻하는 거예요?
이 생명지킴이는 자살 위험에 처한 주변인의 신호를 인식을 해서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그들에게 적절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자원, 그러니까 기관이나 전문가에게 연계를 하는 사람입니다.
네. 자원.
많은 분들이 위로와 도움이 되는 말을 전하고 싶으실 텐데요. 과연 내가 하는 말이 도움이 될까? 뭐 괜히 섣불리 이야기하는 건 아닐까 하는 그런 걱정들 많이 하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만난 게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생명사랑을 위해서 마음과 마음을 잇기 위해서죠.
맞아요. 주위에 힘들어하는 사람을 보게 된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마음에 온할 수 있게요.
아, 네, 좋아요. 그럼 저희에게 전문적인 조언을 해주실 전문가 모셔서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승걸 교수님 나와주세요. 교수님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근데 누구나 이렇게 어려운 시기를 겪지 않을까요?
예, 맞습니다.
저도 가끔은 친한 친구들도 만나고 싶지 않고 혼자 보내고 싶을 때가 있더라고요.
힘든 일이 있을 때 이런 것들은 다 자연스러운 반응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근데 문제는 이러한 부분들이 계속되면 일상생활에 좋지 않은 영향을 주고 심하게는 우울증으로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우울증 증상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울증은 2주 동안 다음의 증상들이 지속되는 경우에 우리가 우울증이다 라고 진단을 하는데요. 우울감이 2주 이상 계속적으로 지속되거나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흥미나 즐거움을 잃거나 또는 체중의 변화, 또 잠이 오지 않거나 너무 잠이 많이 오는 이런 어떤 수면의 변화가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다른 증상들도 제가 한번 알아봤는데요. 피로감을 느끼고 또 활력이 상실된다고 하고 또 죄책감과 더불어 주의 집중력에도 문제가 생긴다고 하네요.
예, 또 한 가지 중요한 증상 중에 하나가 자살에 대한 생각입니다. 본인이 가치가 없는 사람이다, 뭘 잘못했다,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가 있고요. 우울증의 증상들 중에 하나가 의욕이 떨어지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이 게으르다, 답답하다 이런 식의 어떤 비난을 잘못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누구나 한 번쯤은 차라리 죽는 게 낫겠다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럴 때 가까운 사람들이 당사자가 겪고 있는 어려움에 대해서 공감해주고 또 적절한 도움을 준다면 자살을 확실히 예방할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가 가장 쉽게 실천할 수 있는 도움 방법이 있을까요?
아, 네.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자주 안부를 물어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아요. 우리 모두 주위 분들에게 괜찮니? 라고 안부를 물어보는 거 한번 실천해 보시는 거 어떨까요?
그리고 안부를 물으시면서 평소하고는 다른 말이나 행동을 하지 않는지 좀 관심을 가지고 살펴봐야 됩니다.
아, 그렇군요.
특히나 힘든 일을 겪고 있는 분이라면 너무 힘든 나머지 자살에 대한 생각을 혹시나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살펴보시는 게 중요하고요. 이것이 우리가 자살 예방을 위해서 가장 먼저 할 수 있는 첫 단계라고 하겠습니다.
네. 교수님, 그런데요. 자살을 생각하고 있는 사람들이 과연 자살을 생각하고 있다고 표현을 하나요?
자살을 고민하고 있다고 하면 전과 다른 말이나 행동을 통해서 자살에 대한 생각이 표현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미리 알아둔다면 위험에 처한 분들을 잘 알 수 있겠죠. 자살을 예방하기 위해서 위험 신호들 자세히 어떤 건지 살펴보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자살을 생각하고 있는 위험한 상황임을 잘 알 수 있는 신호는 죽고 싶다 이런 표현을 직접적으로 하거나 죽음을 암시하는 말 또는 계획에 대해서 언급을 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자신에 대해서 부정적인 표현을 하기도 하고요. 또한 자해의 흔적이나 식사장애, 수면장애, 집중력 저하 등 일상생활의 변화가 그런 게 있다면 자살 위험성이 있지는 않은지 유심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정서적으로는 우울감이나 외로움을 느껴서 좋아하는 것에 흥미를 잃고 주로 혼자 있고 다른 사람과 대화를 하지 않는 등의 반응을 보일 수도 있다는 거죠.
예, 맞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평소와는 좀 확연하게 다른 행동, 이런 것들이 있다면 혹시 하고 좀 봐야 되고 주의 깊게 다른 어떤 자살에 대한 위험 신호는 없는지 좀 살펴봐야 됩니다. 저는 우울증 증상 외에도 좀 한 가지 우려되는 점을 좀 발견을 했는데요.
네. 혹시 SNS 프로필 메시지요? 그 자살을 의미하는 의미심장한 뜻을 담은 것 같기도 하고.
예, 최근에는 SNS를 통해서 자살을 표현하는 경우가 좀 많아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SNS에 대한 그런 자살 위험 얘기가 있을 때 이게 정말 자살을 의미하는 것인지 확인해 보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우리 주변에 자살 신호를 보이고 있는 사람을 발견을 했다면 이 부분이 정말 자살을 의미하는 것인지 확인하는 것이 또 필요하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네, 그러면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예, 직접적으로 자살에 대해서 당사자한테 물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혹시 많이 힘들어 보인다고 하면, 아, 힘들어 보이는데 혹시 죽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니? 이런 식으로요. 또,
직접적으로요, 이렇게?
직접.
예, 직접적으로. 예를 들어 또 표정이 많이 안 좋다 그러면, 너 표정이 너무 요즘 안 좋아 보이는데 차라리 죽는 게 낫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니?
음.
이런 식의 어떤 직접적인 질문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음.
이제 주의하셔야 되는 게 물어보실 때 과거형을 사용하거나 아니면 너무 우회적으로 돌아서 물어봐서 정확한 답을 들을 수 없게 되면 안 됩니다.
네. 음. 아, 근데요, 제가 걱정되는 게 사실 자살을 생각하지도 않았는데 괜히 물어봐서 오히려 더 자살에 대한 생각을 붙이게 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예, 그런 걱정들 많이 하시는 부분인데요.
네.
물어보시는 분이 들어주려는 태도, 공감적인 태도로 자살에 대한 생각을 물어보시는 것은 자살을 부추기지는 않습니다. 그런 부정적인 영향보다 오히려 본인이 얘기하고 싶었던 그런 어려움, 그런 것들을 본인이 입 밖으로 꺼내면서 본인의 어떤 힘든 것이 좀 해소되는 기회도 되고요.
어, 네. 네. 음,
또 실제 자살에 대한 어떤 위험성을 우리가 들을 수 있는 좋은 기회도 됩니다.
네.
그리고 한 가지 더 중요한 게 남아 있습니다.
어떤 거죠?
바로 도움이 되는 듣기입니다.
어.
네, 자살을 생각하고 있는 상대방의 이야기를 공감하고 경청의 태도로 들어야겠죠. 이때는 시끄럽거나 개방된 장소는 피하고 상대의 이야기를 잘 들을 수 있는 프라이버시가 존중되는 그런 장소가 훨씬 더 효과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도움이 되는 듣기의 방법도 알려주세요.
극단적으로 생각하지 마. 뭐 그런 문제로 죽을 생각을 해?
음,
이런 거는 자살에 대해서 어떤 옳고 그름을 판단하고 뭐 맞다 틀리다 이런 식의 태도이기 때문에 좋은 그런 이야기는 아니겠고요.
그렇죠. 네. 네.
예를 들면, 아, 네 얘기를 정말 듣고 나니까 걱정이 된다. 같이 얘기해보고 싶어.
음,
내가 큰 도움이 못 되더라도 네 얘기를 좀 들어주고 싶어. 이런 식의 상대방 어려움을 경청하고 공감해주는 그런 자세가 필요합니다.
네.
또 어떤 자살에 대해서 훈계하는 태도, 또 어떤 거를 가르치려는 태도.
네. 네.
이를테면 자살한다고 해결되는 건 없어. 그 정도의 일은 누구나 다 경험하고 사는 거야.
음,
그 정도 어려움은.
네.
이런 식의 이야기보다는 아, 내가 너의 힘든 상황을 자세히는 모르지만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정말 많이 힘들었을 것 같아. 잠시 그 결정을 미루고 나아질 수 있도록 함께 방법을 찾아보자. 이런 식으로 상대방 입장에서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상대방이 비밀을 꼭 지켜줘야 된다. 내가 이런 힘든 얘기 하는데 이런 식으로 요구를 하더라도 섣불리 비밀 보장을 약속하시면 안 됩니다. 물론 나는 네 프라이버시를 지킬 거지만 비밀을 100% 지켜줄 수는 없고 안전을 위해서 너의 어떤 안전을 도모하기 위해서 도움을 청해야 될 때는 청해야 될 수도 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네.
근데 혹시 누구의 도움도 받기 어려운 상황으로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네.
이분들이 전문가의 도움을 받게 하기 위해서 제가 말씀드릴 기관을 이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인천시의 각 구마다 자리하고 있는 자살예방센터, 정신건강복지센터인데요. 이 기관들에서는 자살 위험자를 위한 전문 상담 그리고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24시간 운영되고 있는 자살예방 상담전화 1393과 정신건강 상담전화 1577-0199를 통해 전화 상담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적극적인 이용 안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누가 봐도 잘 지낸다 이렇게 겉으로 보기에는 그럴 수 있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의 관심이 중요합니다.
네, 저도 지금의 자리에서 가족과 동료들에게 안부를 물으며 함께 웃으며 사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다 함께 우리 외쳐볼까요? 우리 주위의 모든 분들에게 마음을 온하세요.
원하세요.
원하세요.